맛을 보면 이제 알바할 수 있는 걸로 못 돌아가요. 알바를 못 하게 돼요. 뭐 내가 떳떳하게 일해서 돈 버는 게 바보 같아져 보- 버린다니까? 그래가지고 음, 저는 헤어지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지금 뇌가 망가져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나는 못 만날 것 같아. 아, 딩가 아빠님 오만 원이나 아이고 감사합니다. 유우님, 제가 응원하는 야구팀이 십 연패에서 드디어 탈출하고 일 승 했어요. <laughs> 축하 피아노 하나만 해주세요.
저기 유우님 슈퍼챗으로 고민상담 올린거 있는데 밀렸어요. 확인 좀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아, 진짜 대박이다. 어머. 시- 혹시 뭐 한화인가요? 한화 아니에요? 한화면 해줄 수 있는 노래가 많은데. 키움이요? 아, 죄송해요. 그럼 혹시 짬뽕 해도 돼요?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아, 키움이라서 행복합니다. 십 연패 했다가 일 승 했는데 이렇게나 좋아합니다. 나는 부처입니다. 키움이라 행복합니다. 키움이라 행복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야구 노래를 이거밖에 몰라가지고. <laughs> 아, 이거 논란이 있을 수 있어요? 아, 그래요? 그러니까 한화보다 더 대단하신 분들인 거죠, 저분은? 한화는 이제 이 위예요? 와, 이제 더 이상 언더독이 아니네.
십만 원 돈에 한 분이 유우 실형 봐라 해도 무죄임 응응.
한화 그렇게 잘해, 이제? 와. 한화가 약간 오버워치 같은 포지션이네, 지금. 맞죠? 계속 막 무시받고 조롱받다가 이제 막 떠오르고 있는 오버워치 같은 그런 포지션이네, 지금. 맞죠? 너무 행복해요. 아, 좀 거북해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저한테는 엄청난 칭찬이에요. 네. 어쨌든, 한화. 아니, 한화래. <laughs> 키- 키움 응원합니다. 아니, 한화를 보면 또 키움이 언제 또 일 위가, 일 위가 할 수 있을지 모르는 거야, 진짜로. 이거는, 어? 인생이라는 게 그래요, 원래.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딩가 아빠님 항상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고 또 좋은 성적 거둬가지고 계속 우리 딩가 아빠님이 후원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계속되면 좋겠네요.
아니 뺨을 왜 때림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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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내가 너무 실수를 했나 싶어서. 어, 시작에 아예